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대주산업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이 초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주산업 관련해서는 제가 여기서 처음 말씀을 드리면서 상한가 내지는 이 단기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결국에는 상한가도 들어갔고 또 주도주급의 이제 단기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제가 이 대주산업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우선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조금 이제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왜 올라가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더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우선 화면에 좀 내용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좀 나와 있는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이 정원오 관련주로 이제 엮이면서 서울시장 후보 관련 내용에 따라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수급이 붙은 거죠. 이 정치 테마주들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어떤 뭐 확정된 어떤 그 이슈보다는 강력한 이 단기적인 수급에 의해서 이제 반등이 나오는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수익을 챙기기에는 또 이만한 게 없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이제 그 대주산업이냐라고 하면 이렇게 쭉 내려보시게 되면은 자, 이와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원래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이 또 귀에 걸면 귀걸이가 또 되는 시장인데, 중요한 것은 보시게 되면 이 정원오 그 성동구청장 관련해서 지금 이제 그 여러 가지 어떤 그 내용들이 좀 적혀져 있습니다. 어떤 그 정책적인 부분들이라든지 내세우고자 하는 어떤 전략들이라든지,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대주산업과 관련된 내용이 좀 여기 적혀져 있죠. 그래서 핵심 정책 중에 하나가 이제 반려견과 관련된 내용들이 좀 담겨져 있는데, 뭐 반려견 순찰대 정책 수혜주라고 하면서 이제 동물 사료, 그러니까 사료죠. 그렇죠? 여기에 이제 엮이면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오게 되는데, 이 정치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너무 깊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뭐 성장성 이런 걸 가지고서 이제 분석하는 개념이 아니고 일시적인 어떤 그 이슈와 수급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단기적인 뉴스와 그리고 이제 수급 그리고 세력성 요 세 가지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게 정치 테마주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 세력성 시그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렸었고, 요 세 가지가 이제 적용이 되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세 박자가 적용이 되면 언급을 드리게 되죠. 그래서 강력한 슈팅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까지 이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매수 시그널 나오긴 했지만 아직 매도 시그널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무슨 뜻이냐면 여전히 홀딩을 유지해야 된다. 그리고 보통 이 정치 테마주들이 일단 한번 움직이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 자체가 양봉 시에는 거래량이 늘어나고 음봉 시에는 거래량이 줄어들고 다시 양봉이면 늘어나는 어떤 그 수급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매도 시그널이 일단 나오면 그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은 어떤 식으로 말씀을 드릴 거냐면 제가 지난번에 대주산업을 여러분들께 그 추천을 드렸을 때 일단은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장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상한가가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상한가 내지는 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슈적인 부분들까지 제가 정리해서 제가 보내드렸는데, 어쨌든 간에 매수 추천은 드렸으니 당연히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리는 것이 맞는 거죠. 그래서 대주산업 관련해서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 매수가 그리고 비중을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매도 시그널이 뜨면 그때 제가 대주산업 지금 매도 시그널 떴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때 제가 방송을 열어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먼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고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대주산업보다 더 센 종목이 하나가 또 발굴이 됐습니다. 제가 내일 장 전에 문자로 보내드릴 계획인데, 일단은 재료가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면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성공 이슈를 확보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증권사 HTS에는 일단은 뜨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깨끗하다, 신선하다, 신선하다. 다시 말해서 아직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눈치를 못 챈 종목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대부분의 이 HTS에서 뜨는 이슈 같은 경우는 이미 노출된 재료입니다. 이미. 그래서 보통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뉴스는 밤 9시에서 12시 사이, 오전 6시에서 7시 사이에 나오는 뉴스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게 깨끗한 뉴스라고. 그쵸? 지금 여기까지만 뜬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수급, 즉 외국계 기관까지 지금 현재 2, 3일 정도 매집 형태를 띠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제 기준상 세력 시그널이 포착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이 대주산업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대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처럼 시그널이 떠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그널이 떠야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조건이 지금 다 충족이 됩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이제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일단은 뉴스가 있어야 되고 외국계 수급이 들어와야 되고 세력 시그널이 포착이 돼야 된다. 이 세 가지가 이제 충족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지난번에 이제 대주산업이 그랬고 지금 새로운 주도주격의 종목을 제가 내일 장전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상한가가 나오거나 아니면 단기 주도주가 되거나 아마 둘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1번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2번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선 숫자 7번이라고 이제 보내주시고 요 뒤에다가 나는 지금 현재 대주산업에 대해서 지금 현재 좀 궁금하다. 이 매도 타이밍이 사실상 나한테는 더 중요한 거다라고 하면은 대주산업 매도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도 시그널이 뜨면 그때 매도 사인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게 안 붙어 있으면 제가 요거라고 인지하고 추천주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추천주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 자, 그래서 이번에도 대주산업도 그렇고 대주산업보다 더 강력한 이 종목이 또 탄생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전에 매일매일 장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셔서 좋은 수익 한번 거둬보시길 바라겠고, 뭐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대신 이제 조건이 있죠. 어떤 조건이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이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번 부탁드리면서 우리 채널 성장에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이렇게 신경 써서 도와드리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장전에 제가 보통 한 7시 넘어서 제가 보내드리니까 장전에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상한가 내지는 단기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재료가 워낙에 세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내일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